대한축구협회는 13일 이사회 승인을 통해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공식 선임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코칭 스태프 구성에 들어간다고 발표하며 여론의 질타를 대놓고 무시한 건데요. 박지성과 박주호 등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인 인물들의 진심 어린 걱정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 뻔뻔함을 자랑하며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가 하나도 없는 오직 그들만의 장난감이 완성된 셈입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23명의 이사회는 무려 21명이 찬성표를 던지며 과정과 절차를 무시한 홍 감독을 선임하는 데 동조하는 무능한 집단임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승부 조작에 관여한 축구인들을 사면하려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달라진 게 없다는 뜻인데요. 국민 정서에 반하는 결정으로 현 축구협회를 완전히 도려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에 팬들은 그냥 국대 경기 안 보는 게 답인 것 같다. 죄 없는 선수들 때문에 안 보는 건 너무한 것 같았는데 이 정도로 국민들을 하찮게 생각하면 A매치 불매도 충분히 고민해볼 만하다. 정몽규뿐 아니라 이사진도 진짜 심각하다. 등 협회를 향한 비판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축구협회는 여론의 지적을 아랑곳하지 않고 그들만의 다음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협회는 홍명보 감독이 대표팀 코칭 스태프 구성에 들어갈 것이며 특히 세계 축구의 흐름 파악과 분석에 도움이 될 외국인 코치 후보자를 체크하고 유럽에서 면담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연히 여기저기서 코웃음을 쳤는데요. 감독은 면접을 하지도 않고 선임했으면서 코치는 면접을 한다고 뻔뻔하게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코치도 집 앞으로 찾아가 읍소하라는 조롱과 함께 누가 누구를 면접한다는 건지 모르겠다. 스스로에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상식적으로 능력 있는 외국인 감독에 한국인 코치를 붙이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지금 협회는 감독 선임부터 시작해 모든 결정을 완전히 정반대로 하고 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축협이 대놓고 국민들을 완전히 무시하기로 가닥을 잡은 듯 보이자 그들을 비판하는 새로운 목소리도 나왔는데요. 이동국이 박주호에게 힘을 실어주며 법적 대응을 시사한 축구협회에 쓴소리를 남긴 겁니다. 이동국은 지난 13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게시판을 통해 국가대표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K리그에서 오랜 시간을 뛰었기 때문에 그만큼 책임감을 느낀다. 선배로서 더 잘 챙겨야 하는 부분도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해 팬들에게 죄송하다. 특히 법적 대응이란 한 단어가 내 머릿속을 강타했다. 누구보다 노력한 사람한테 이런 단어는 아니다. 신뢰를 잃은 지금 누구의 탓이 아니라 모두가 본인의 탓이라 생각해야 한다. 5개월이 넘는 시간을 지켜보며 참 아쉽다고 생각했다. 한국 축구 팬들의 걱정과 기대만큼 잘 되지 않은 것 같다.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생각이 든다. 나도 K리그와 국가대표의 힘이 될 수 있게 노력하겠다. 여러분도 한국 축구 응원해주시고 쓴소리도 해달라라며 협회를 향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축구인들의 소신 있는 발언들이 모여 변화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는데요. 다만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인물 중 아직까지 입장을 밝히지 않은 축구 종사자들에겐 따가운 시선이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많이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인물은 2002 멤버였던 안정환과 유튜브로 활약하는 조원희로 그들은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고 있음에도 일련의 사태에 대한 아무런 입장 발표 없이 아직까지 입을 다물고 있다는 질타를 받고 있었는데요. 특히 안정환은 최근 K리그에 대한 영상을 업데이트했는데 현 사태와 관련이 없어 아쉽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그렇게 조용하던 박지성도 축협과는 인터뷰를 했는데 침묵하고 있는 게 팬으로서 조금 아쉽다. 입 닫고 있을 걸 예상했지만 지금 시점에 이런 컨텐츠를 올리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후배들을 위해 나서지 못할 거라면 그들을 함부로 평가할 자격도 없는 거 아닌가 등 안정환에게 화풀이하지 말라는 반박 의견보다 침묵에 대한 지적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토록 팬들이 분개하는 이유는 하루빨리 홍명보 감독을 끌어내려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 때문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울산은 홍 감독이 떠나고 이경수 감독 대행 체제로 경기를 치러야 했는데 귀신같이 4연패를 끊어내고 승리를 챙기며 홍 감독의 무능을 재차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지켜본 팬들 입장에선 홍 감독이 맡은 국가대표팀의 성적이 불보듯 뻔했던 것이죠. 오히려 홍 감독이 없는 울산은 앞으로 승승장구할 것이란 평가가 많으며 홍 감독과 축구협회가 외국인 코치 영입의 사력을 다한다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최대한 유능한 외국인 코치를 영입해야만 전술적 무지를 감추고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는 판단인 것이죠. 사실상 한국 축구의 운명은 외국인 코치에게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다만 이런 홍 감독의 큰 그림은 벌써부터 물 건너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유럽 코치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한국행을 마다할 조짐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그너와 제시마치 등 협회가 협상 과정에서 보여준 구시대적이고 몰상식한 행정 능력은 유럽 축구계를 경악하게 만들기 충분했으며 EPL에서 엄청난 파급력을 자랑하는 손흥민이 은퇴를 고민할 정도로 현 사태에 유감을 표했다는 게 관계자를 통해 드러나 홍명보 감독과 함께 일하고자 지원할 인물이 사실상 하나도 없는 상황인 것이죠. 게다가 최근 손흥민은 전 동료 케인과 우정을 과시하며 결승에 오른 잉글랜드를 응원하고 나섰는데 가뜩이나 손흥민급 스트라이커가 없다며 매일같이 그를 언급하던 잉글랜드 언론은 손흥민에 대한 친밀도가 더욱 치솟을 수밖에 없었고 자연스럽게 홍명보 감독에 대한 부정적 인식도 그에 발맞춰 최악으로 치닫게 된 겁니다. 세계 최고의 클럽을 운영하는 잉글랜드의 분위기는 그렇게 유럽으로 뻗어나가게 된 것이죠. 홍명보 감독이 잉글랜드를 비롯한 유럽 전역에서 정상급 코치를 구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에 전문가들 사이에선 어차피 똑바로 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국가대표 감독직을 차라리 임시체제로 굳히자는 말까지 나왔는데요. 위르겐 클린스만을 임명할 때와 달라진 게 없다. 그의 임명 과정이 석연치 않았고 그의 능력 문제 역시 도마에 올랐다. 축구협회는 후임 감독 선임에 5개월이나 지체하다 돌고 돌아 홍명보 감독을 새 사령탑에 앉히며 클린스만 사태를 또다시 반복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한마디로 난장판을 만들어 놓은 것이다. 이럴 바에야 차라리 매번 임시 감독 체제로 경기를 치르는 게 나을 것 같다. 협회는 이미 태국과의 2연전 그리고 싱가포르 및 중국전에서 황선홍과 김도훈 감독을 각각 선임했다. 비슷한 방식으로 2026 북중미 월드컵 최종 예선도 임시 감독으로 치르고 월드컵 본선 역시 임시 감독에 맡겨도 홍명보 감독 한 명에게 일임하는 것보다 나을 것이다.
라며 아무런 근거 없이 제멋대로 축구계를 주무르는 협회를 향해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전문가들이 협회를 향해 강도 높은 쓴소리를 내뱉는 이유는 유럽 축구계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만큼 바닥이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현재 유럽에선 홍명보 감독을 기피하며 단체 행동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는데 영국 풋볼런던은 홍명보 감독과 함께 한국 축구대표팀을 맡게 되면 코치로 얻는 경험과 수익보다 훨씬 많은 것을 잃어야 할 수도 있다. 홍명보 감독은 언론에 알려진 것처럼 전술 부분에 있어 굉장히 취약한 것으로 유명하며 언론의 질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뜻을 굽히지 않아 고집까지 세다는 평가가 많다. 한국 대표팀의 코치가 되면 손흥민과 이강인 그리고 김민재를 지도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으나 홍명보 감독이 코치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실제로 울산은 홍 감독이 떠난 뒤 수석 코치가 팀을 꾸렸는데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 그동안 홍 감독이 수석 코치의 말을 신뢰하지 않은 것 아니냐는 의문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전술에 무지한 감독이 뜻을 굽히지 않는 고집까지 갖춰 사실상 코치로 가도 커리어에 도움이 되지 않는 만큼 한국 대표팀의 유럽 코치 찾기는 사실상 오퍼를 받기 어려울 전망이다. 라며 암울한 미래를 점쳤습니다. 특히 홍명보 감독의 사실상 유일한 장점이라던 대표팀의 기강 문제도 이미 무너졌다는 평이 많은데요. 브라질 월드컵 당시에는 주축 기반을 런던 올림픽 멤버들로 꾸려서 컨트롤이 가능했으나 현재는 런던 올림픽과 브라질 월드컵을 경험했던 선수들이 대부분 대표팀을 은퇴했으며 선수단 내에서는 현 사태와 관련해 홍명보 감독에 대한 의구심을 키우는 분위기라는 겁니다. 실제로 몇몇 선수는 아예 내부 사정을 폭로했던 박주호에게 잘했다며 문자까지 보냈다고 하며 박지성을 평소 롤모델로 뽑던 손흥민도 자연스럽게 홍명보를 달가워하지 않는 것이죠. 기강 하나만 보고 선임했던 홍명보 감독은 사실상 무늬만 감독이라는 뜻인데 선수들과 축구 관계자들이 한 목소리로 협회를 압박하고 있는 만큼 홍명보 감독의 임기는 결코 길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